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TV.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여러분의 좋은 습관, 오늘은 영단어 바로 158번입니다. 자, 오늘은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UE, LUE, 그 다음에 SUE 이렇게 끝나는 것들 한번 쫙 잡아봤습니다. 10단어 가볼까요? 오케이, here we go. Number one, 완전 생초보 단어입니다. 자, BLUE, 파란색을 이야기하죠. 근데 발음 주의하세요. 절대 blue 아니에요. 해보세요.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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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자, 저 사람을 일로 blue. <laughs> 파란색 보라고 blue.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하나 주의하세요. 얘가 초급의, 아주 생초보의 단어로는 파란이란 뜻이 있지만 얘가 사람이 핏기가 없고 그러면 우울한 거죠. 예, 그래서 파랗게, 파란색의 뭐 이런 식의 느낌이라서 그런 식의 우울한이란 뜻이 있죠. 그래서 우울한이란 뜻으로는 중급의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우울해질 때는 blue가 되겠죠. Blue, blue. 자, 일로 blue. <laughs> 해보세요. Blue, blue, 우예요. Blue. 되셨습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자, number two. 자, 이거는 중급 단어입니다. Clue, clue. 예, 단서란 뜻인데요. 역시 blue처럼 크 발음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브에서 크, clue. 아시겠죠? 해보세요. Clue. 단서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러면 야, 그걸 clue 봐. Hey, clue. 그거 한번 clue. Clue면 단서가 나와. 해보세요. Clue. Clue. 자, clue면 단서가 나오고 우울할 땐 blue고. 아시겠죠? Blue, clue. 됐죠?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아, 자기가 하고 자기가 웃고 앉았어. 그런데 어쨌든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비교 단어 하나 해드릴게요. LUE 끝난 단어가 별로 없어서 다 하나 그냥 묶어드립니다. Glue. 해보세요. Glue. 예, 이게 아교나 접착제를 이야기하고요. 그걸로 붙이다는 뜻이에요. 풀이에요. 풀 해보세요. Glue. 그러니까 그걸로 glue 가면 돼요. 자, 이거 붙여가지고 glue 가면 돼. Glue. 알겠죠? 붙여서 glue 가세요. 해보세요. Glue. Glue. 됐습니다. 그래서 풀 혹은 풀로 붙이다. 다 한거 다 외우죠? Blue세요, blue. <laughs> 그 다음에 단서는 clue 보세요, clue. 예, 그 다음에 glue 가세요, 붙여서 glue. 됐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따라하셨죠? Clue. 아, 세 번째는요. 그 다음에 true, true. 예, 그래서 이거 발음이 true가 아니에요. T 다음에 R 발음은 추 발음 난다고 했죠, 제가. 그래서 이거는 진실의, 맞는, 예, 진정한 이란 뜻이에요. 진정한. 해보세요. True, True. 예, true, true. 아시겠죠? 예. 자, 됐습니다. 요거는 뭐 생각나는 게 특별히 노래를 하나 불러드릴게요. 아, 싫으시다고요? 예, 그럼 반대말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자, untrue. 자, un 붙이면 반대말이에요. 우리나라의 성실, 예, 불성실, 정상, 비정상 이런 식으로 비, 불 이런 걸 붙이듯이 영어에서도 un, 그다음에 뭐 그다음에 im, in 이런 거 붙이잖아요. 그래서 예, 주로 이렇게 true 앞에 un을 붙이면 예, 100% 이 단어밖에 없습니다. 허위의, 가짜의, 성실하지 못한, 진정하지 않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honesty is such a lonely word. Everyone is so 이 단어 untrue 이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요즘에는 다 진실되지 못하더라라는 것을 풍자적으로 부른 노래 Honesty, 정직이라고 하는 노래이죠. 빌리 조엘이 불렀고 그거를 누구죠? 그 여자 가수 아주 힘 좋고 예, 퍼포먼스 좋은 여자 가수 갑자기 Single Lady 불렀던 갑자기 <laughs> 아, 비욘세가 이제 이거를 리메이크를 했죠. 어쨌든 untrue가 허위의란 뜻의 중상급이고요. True는 초중급의 기본 단어입니다. 해보세요. True. 되셨죠? 자, 4번 해보세요. 이거는 중급 단어인데 고소하다, 고발하다, 소송하다는 뜻이에요. 해보세요. 시작. Sue. 그러니까 누구한테 소송을 할 때 이렇게 쑤시는 거죠. <laughs> 그냥 기억나라고 하는 거예요. 일부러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해보세요. Sue. 그러니까 쑥 들어오는 거죠, 소송이. 해보세요. Sue. 됐습니다. 그래서 SU 발음이 슈가 아니에요. 얘 발음. 해보세요. Sue예요. Sue예요. 해보세요. Sue. 쑥 소송이 들어오는 거예요. 쑥 고소하는 거죠. 그래서 애들끼리 막 사람들끼리 싸우다가 내가 너 고소할 거야. I'm gonna sue you. 막 이런 뭐 그런 표현들을 예, 드라마 같은 데서 들을 수 있어요. 그죠? He sued me. 나를 고소했다고 그 친구가. 이게 말이 돼? I can't believe that. I can't believe that he sued me. 그렇죠? Again. 또 고소했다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해보세요. Sue. Sue. 쑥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고소하다. 얘는 중급 단어. 자, 그 다음엔 역시 또 다른 중급 단어. 아, sue는요, 참고로 여자 대문자로 쓰잖아요. SUE 대문자로 쓰면 그게 여자 이름도 돼요. 아시겠죠? 됐고요. Number 5. 자, 이것도 역시 중급 단어인데요. 얘는 su하고 같은 단어지만, 같은 중급 단어이지만 앞에 PUR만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고소하기 위해서는 자꾸만 <laughs> PUR이 완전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쫓아가는 거죠. 그래서 추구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pursue, 이거 sue 액센트 있습니다. 그래서 pursue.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뜻이 잘 안 익히시는, 안 들어오시는 분들은 추구하려면 아니 벌써 그렇게 추구한 거야? 벌써 그렇게 열심히 추구하다 보니까 벌써 그게 결과가 나와서 벌써, pursue <laughs> 그렇게 하면 말도 안 되지만 pursue 아시겠죠? 아니 벌써 추구했나? 추구예요. 아시겠죠? Pursue. 자, 전반부 복습해 드리겠습니다. Alright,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자, 파란, 우울한. 우울할 땐 blue. <laughs> 됐고요. Number one. Number two. 자, 그러면 단서는 클로바, clue. 한번 clue. 그 다음엔 붙일 때는 붙여서 glue 가요. Glue. 됐고요. 아교, 풀 이란 뜻이고요. 자, number three. True. 반대말은 untrue. True. 예, true, true 진짜 진정한 거죠. True, true. 자, 그 다음에는 쑥 들어온다. Sue 고소하다, 예, 소송하다. 그 다음에는 끝까지 가서 벌수, <laughs> pursue 해서 예, 추구하다라는 얘기죠. 추구하다, 무엇인가를 추구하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중급 단어이고요. 1번, 2번, 3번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기본 단어 되겠습니다. Sue하고 pursue만 나중에 하시면 되겠어요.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6. 자, 6번은요. 이 발음이 due라고 읽으시면 영국식이에요. 얘 발음을 do라고 들으시는 분들을, 그러니까 미국 발음은 do인데 do라고 했었을 때 do 있죠. 우리가 하다라는 단어, 그거랑 헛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발음으로는 두 가지가 똑같아요. do도 do, due도 do예요. 미국에서는 100%. 그런데 얘가 어떻게 쓰이나만 알고 계시면 돼요. 뜻은 뭐냐면 due는요. Do가 뭐냐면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정된인 거 있죠. 뭐뭐뭐뭐 하기로 예정된, 아니면 뭐뭐 때문에 라는 뜻도 있죠. 그 뜻으로는 중상급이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s만 붙이면 dues, dues 이런 식으로 s를 붙이면 예, 그게 바로 뭐예요? 회원을 가입하면 내야 되는 회비 있죠. 회비. 그러니까 일정한 예정된 기간이 오면 돈을 지불한다 해서 dues라고 하면 그게 회비란 뜻으로는 중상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빈도가 중급이라서 좀 떨어져요. 앞에 나왔던 pursue 같은 단어와 함께 중급으로 취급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보세요. Due, due. 그리고 over가 지난 거잖아요. 그래서 overdue 하면은 그게 원래 예정된 기간보다 기한이 지난이란 얘기예요. 원래 출산일이 있었는데 출산일보다 기한이 지났다라고 할 때 the baby is overdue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러면 애가 뭔가를 오버했대? 오버해서 했대? 그런 뜻이 아니에요. 기한이 지났어가 the baby is overdue. 근데 얼마나 지났어? 일주일? 그러면 the baby is a week overdue. 그러면 뭐 10 days overdue 이런 식으로 거기다 중간에 뭘 쓰시면 되는 거 아시겠죠? 10일 늦었다, 뭐 3일 늦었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빠르다? 그러면 early 쓰시면 되는 거예요. E-A-R-L-Y, a week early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the baby is 그 다음에 overdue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됐고요. 얘는 중급이니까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7번은 얘도 중급에 해당되는 단어예요. 하지만 많이 들어보셨죠?
Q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Suzy Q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래서 CUE가 Q 하는 신호란 뜻이에요. 신호. 그래서 그냥 Q라고 하죠. 예. 그래서 신호란 뜻이에요. 이 단어보다 여러분이 더 흔하게 들으신 단어는 barbecue. 그래서 barbecue, barbecue. 그래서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바베큐 하는 거, 예, 그렇죠. 야외에서 이렇게 구워 먹는 거. 예, 그래서 barbecue, barbecue. 그래서 줄여서 BBQ라고 씁니다. B 대문자로 B, B 이렇게 Q라고 써요. 그래서 BBQ 아니면 barbecue 되셨습니다. 이건 뭐 들어본 단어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Q가 Q, barbecue 아시겠죠? 예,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어려운 거는 do밖에 없었어요. Do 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8번. Q가 있으면 Q가 신호잖아요. 그러니까 신호를 보고 다시 re가 다시 아니라 다시 왔다. 구조해 주러. 그래서 이게 구조하다 혹은 구조란 뜻이에요. 얘는 중에서 살짝 위입니다. 그래서 rescue. Q에 바로 re가 붙은 거예요. 보세요. 근데 스 발음이 있어서 발음이 rescue가 아니고 skew가 된 거죠. 보세요. rescue. 구조, 구조하다. rescue. rescue. 아시겠죠? 예. 자, 됐습니다. 그래서 rescue, 예, rescue, 구하다라는 얘기예요. 구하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따라 하셨나요? rescue. Number 9. 9번은요. 무슨 노래 제목도 있고 핫이슈라는 노래 제목도 있지 않나요? 뭐뭐 할 때마다 핫이슈 뭐 이런 노래 있지 않았나요? 젊은 친구들이 부르는 노래 중에. 근데 어쨌든 이슈가 ISSUE예요. 얘는 이수 아니에요. 이슈 맞아요. 슈 발음 맞습니다. 미국식이건 영국식이건 보세요. issue, issue. 논쟁거리를 이슈라고 하죠. 논쟁거리. 그래서 그 논쟁거리, 아니 그래서 그 논쟁거리가 이슈 없슈. 예? 아, 이슈? 다른 의견이 이슈? 아, 그럼 논쟁거리죠. <laughs> 해보세요. 이슈. 없슈? <laughs> 이렇게 오늘은 기억 좀 나실 거예요. 해보세요. 이슈. 되셨습니다. 그리고 논쟁거리가 있다는 뜻도 있지만 얘가 발행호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first issue, 처음 논쟁을 하고 난 다음에 발행한 것, 첫 번째 책, second issue, 두 번째 책, 뭐 이런 식으로 해서요. 그래서 얘가 발행하다는 뜻이 있다는 거는 중상급의 뜻입니다. 아시겠죠? 예, 이슈 자체는 중급의 뜻이에요. 그래서 해보세요. issue, 논쟁거리 이슈, 없슈 할 때 issue 되셨죠? Last number 10. 자, last number 10 하기 전에 9번에 하나 더 있네요. 제가 파생어로 하나 더 해드렸네요. tissue가 있어요. TISSUE 같은 SSUE로 끝나서 제가 묶어드린 거예요. 보세요. tissue. 이거 아까 이슈, 논쟁거리 이슈 없슈. 그 다음에 우리가 클리넥스, 티슈, 티슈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티슈가 화장지를 이야기하는데 그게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뽑잖아요. 그래서 세포의 조직을 이야기해요. 사람의 세포 조직 있죠? 예, 그래서 세포가 있으면 세포 조직이 이렇게 화장지처럼 이렇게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 세포 같은 것들이 따로따로 다 이렇게 이렇게 포개지면서 다 나가니까 그래서 그게 화장지처럼 보인다 해서 예, 뭐죠? 예, 티슈 아시겠죠? 해보세요. Tissue, tissue 이게 말씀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티슈 얘도 역시 중에서 중급 살짝. 그 다음에 이거 뽑아서 쓰는 거로는 예, 초중급이고요. 그러니까 더 쉬운 거죠. 해보세요. 티슈. 그 다음에 이슈 없슈, 이슈 예, 논쟁거리 아니면 발행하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number 10. 얘는 중급이지만 얘가 rescue나 queue보다 훨씬 더, do보다 훨씬 더 빈도가 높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중에서 살짝 미친 거예요. Value. 그래서 무슨 value 투자를 해라. 예, 그러니까 가치란 뜻이에요. 해보세요. Value. Value. 해보세요. Value 이거 아니고 value. 위치 아랫입술 value. Value. 아니 이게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좀 같이 가서 볼래요? Value? 누구를 좀 value? <laughs> 이런 식으로 약간 예, 그런 스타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Value. 가치가 있는지 같이 value, 얼굴을 좀 value. 자, 됐죠? 이제 후반부 이어지겠습니다. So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6. 자, 예정된 뭐뭐 때문에 그 다음에 복수형태를 쓸 때는 회비란 뜻을 쓰인다고 그랬죠. 그래서 예, due 발음이 due라는 거. 예, 그래서 the baby is overdue. 그러면 뭐예요? 아기가 출산일을 넘겼다라는 뜻으로, 그죠? 예, 그런 뜻이 있다는 거 됐고요. 자, 그 다음에 cue number 7 신호란 뜻이고요. 먹는 거는 barbecue. Number 8은 구하다, 신호를 듣고 왔다 해서 rescue. re가 다시란 뜻이에요. Rescue, R-E-S-C-U-E, rescue. 이것도 노래 되게 많아요. So come to my rescue. 나의 구조가 되도록 와주세요. 그래서 나를 와서 구조해 주세요. Here and me. 그래서 그 뭐죠? Sea of Heartbreak. 아, Sea of Heartbreak. 그 노래의 가사 중에 갑자기 생각이 났네요. 자, 그 다음에 issue. 예. 이거 논쟁거리 이슈 없슈. 이슈. 9번. 마지막 10번은요. 가치가 있는데 한번 같이 value. <laughs> 자, 그래서 value. 자, 좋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최대한도로 다 중요한 단어는 일부러 한번 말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단톡방에 같이 한번 연습도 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세요. 여러분의 좋은 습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Alright, see you next time. Take good care. Bye.